요새 어?
양도 많네요, 어머니.
양도 많고 그러니까 이거를 한 3일 넘게 먹는다니까.
아, 한번 받으면은.
이거 받으면 그럼 3일 넘게 먹어. 그러니까 시장 별로 안 보고 시장 봐도 비싸고 응, 너무 비싸갖고 그래갖고 아이고 오늘은 양 없어.
음. 아, 그쵸. 요즘 너무 비싸죠, 다.
양도 좀 많네. 오늘 더 많은 것 같네 양도.
<laughs>
<laughs> 아이고 두부찌개.
나 두부찌개, 오늘.
응, 먹을까?
아, 아니, 저 먹고 왔어요. 네, 어머니 드세요.
먹고 왔어? 그래.
<laughs> 간은 입에 맞으세요?
응, 응, 응.
음.
이거 한번 더 먹어볼래?
아, 괜찮아, 괜찮아.
한번 먹어봐.
밥 먹고 왔어요, 어머니, 저.
한번 먹어봐. 맛있어.
어.
일주일 올 때마다 반찬 똑같은 거 안 오고 다 틀리게 오고 가끔만 맛있게
음.
한 거 또 집에 있는 거 내가 또 묵묵 한다고 해서 그런 거 아니고
음.
시장 안 간다. 집에 있는 거 주니까.
음. 음. 간도 많이 안 세고 괜찮네요, 어머니.
응, 응. 간도 많이 안 세고 괜찮더라고.
그럼 이렇게 배달 오면 TV 보면서 드세요? 혼자서?
오늘 또 두부찌개 하네. 비 온다고 두부찌개 해갖고 왔네.
음. 비가 오니까 또 메뉴가 딱 맞네요, 오늘.
응, 돼지고기 해갖고.
반찬도 이렇게 통에 오니까 좀 더 편하시죠?
응, 응. 한 번 더 먹어봐.
어머니 드세요. 맛있어. 나 밥 먹고 왔어.
한 개 좀 적었대.
에휴, 괜찮아.
<laughs> 하나도 안 한 개 좀 적었대.
어. <laughs> 어머니 반찬 다 내가 먹겠는데요.
아, 내가 아까
<laughs>
하나 좀 맛있더라고.
음, 음, 음. 너무 맛있다, 어머니.
응, 맛있다. 맛있고, 제일 맛있으니까 버릴 거 하나 없고 다 먹어. 이거 한 3, 4일 먹으니까 시장 안 가고 잘 먹지. 그걸 잘하더라고.
깨끗하게 하고, 맞죠?
응, 깨끗하게 하고.
꼬시래기 이런 거는 잘 안 해 먹게 되지 않아요?
응, 응, 응.
집에서 드실 때?
안 해먹게 되지.
그래도 이렇게 나오니까 또 챙겨 드실 수가 있.
응. 맛있고 많이 낚았네.
응, 오늘 엄청 잘 나왔네.
응, 응,
호박도 큼직큼직하게 썰어가지고.
응. 내가 또 호박도 비싸고.
호박 진짜 비싸죠?
응. 너무 비싸는 게 애복 하나 안 사다 먹었다.
호박 딱 금액 보면 물가가 비싸구나 이걸 볼 수 있어.
응, 응.
꼬시래기인가 보다, 어머니.
응, 꼬시래기인가 봐. 젓가락 좀 하나 먹어볼래?
어머니 거 좀 많이 뺏어 먹었는데, 내가.
아니, 괜찮아.
아, 아니, 어머니 밥 먹고 왔어.
젓가락 갖고 있어.
밥 많이 먹었어, 복지관에서.
안 많이 먹었어?
응. <laughs> 오늘 맛있는 거 나와가지고.
시간에 가대?
언제요? 언제?
복지관에도 땡기대?
아, 복지관에도 버스 타고 올라오셔가지고 뭐 노인대학도 하시고 노래교실도 하고 뭐
응. 그런 거 어때?
요가도 있고 뭐 한다니까요. 버스 요 지나다니잖아요, 어머니. 타고 한번 놀러 올라오세요. 짠.